여러분 반갑습니다. 역대하 말씀을 함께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박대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있느냐, 어떤 재앙과 재난이 있느냐, 이것보다 더 무섭고 어려운 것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의 시대에 하나님을 찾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여호사밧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종교개혁이 사법개혁으로 확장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정의와 공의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치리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바탕 하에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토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국가적 재난이 임했습니다. 그것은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모압 연합군, 다시 말해서 에돔과 모압과 암몬이 연합해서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여호사밧이 매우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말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인데 일 절에서 사 절 먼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저 하사손 다몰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백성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러분, 아, 이 모압과 암몬, 에돔은 어떤 족속이냐면 사실은 이 유다의 일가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 선조로 올라가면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또 아브라함의 어떤 친인척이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이 에돔 아시죠? 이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에서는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낳는데 그때 이 야곱의 형이 바로 에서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가 롯입니다. 근데 그 롯이 아, 소돔과 고모라에서 급히 도망쳐서 이제 산으로 가게 되는데, 그 두 딸들이 우리가 이제 남편도 잃게 되고 어, 돌아갈 곳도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 자손이 없으면 안 되겠다 해서 그 밤에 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첫째 딸이 들어가서 임신을 해서 낳은 아들이 모압이고, 또 다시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둘째 딸이 들어가서 어, 낳은 아들이 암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압과 암몬도 롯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근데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이기 때문에 다 친인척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과 암몬, 에돔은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의 형제 국가, 이 유다와 굉장히 친밀해야만 하는 그런 국가들입니다. 그런데 철천지 원수처럼 이 유다를 향해서 공격해 들어옵니다. 유, 이, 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을 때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요단 동편에 들어갈 때 반드시 경유해야 하는 곳이 에돔, 모압, 암몬입니다. 그때 이제 모세와 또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에게 길을 좀 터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과 싸우고 싶지 않다. 길을 터달라. 근데 그들이 길을 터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거 싸워야만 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싸우지 마라. 우회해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과 형제 국가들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과 싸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 모압과 암몬과 이 에돔은 그들 똘똘 뭉쳐가지고 이 유다를 쳐들어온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 연합군이 얼마나 파죽지세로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지 이 여호사밧이 간담이 녹았습니다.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삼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그가 두려워서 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여서 하나님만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잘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자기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도 하나님 앞에 함께 무릎 꿇게 했습니다. 이게 바른 지도자입니다. 지도자는 자기 영성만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의 영성도 돕는 자입니다. 결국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행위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영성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금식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공동체가 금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이냐면 공동체에 어려움이 있을 때, 고난이 닥칠 때에 금식해야만 합니다. 근데 금식은 단지 단식이 아닙니다. 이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두 손 두 발 다 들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그 절절한 마음의 표현이 바로 금식입니다. 이 금식을 선언하며 이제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대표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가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에게 기도의 원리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찬양입니다. 육 절 이하를 보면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여러분, 지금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기도자로 나아갑니다. 근데 그 기도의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면 찬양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단지 유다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민족의 하나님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 민족을 대적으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와 함께 찬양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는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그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모든 이방까지의 주권자로 계신 우리 하나님, 이 전쟁의 상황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그 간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말씀에 기초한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과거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렇게 기도했지요. 이 성전은 하나님의 발등상을 두기에도 부족한 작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기에 두시고 우리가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비록 대적에게 아주 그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대적을 물리쳐 주십시오. 근데 그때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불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너희들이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겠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 겁니다. 기도의 첫 번째 단계 뭐라고요? 찬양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말씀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묵상을 하는 이유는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기 위함입니다. 말씀이 없는 영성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없는 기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여호사밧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 역시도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다면 그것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계는 본격적으로 간구를 하는 겁니다. 십 절 이하를 보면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의 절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하나님께서 이 모압과 암몬과 에돔을 치지 말라고 해서 우회해서 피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들은 우리를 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그냥 놔두십니까? 우리는 이들을 대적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무엇이냐면 자기의 무능력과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것. 이게 간구의 핵심입니다. 간구는 나의 무능력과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는 것. 그것이 간구의 핵심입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렵고 힘들 때 내 능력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레위 사람을 통해서 응답을 하십니다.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십오 절 이하를 보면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하나님께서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레위 사람을 통해서 응답을 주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마라. 이 전쟁에서 물러서지 말고 맞서고 싸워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너희들은 대오를 정비하고 그 전열을 가다듬고 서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싸움에서 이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 고난이 있을 때에 누구를 의지하고 무엇을 의지합니까? 그 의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돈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돈 신앙이 있는 것이고, 사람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사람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고 그 사면초가와 진퇴양난이 되어 있을 때 오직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정국과 또 이 사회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형편과 여러분, 그 모든 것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다 낙담되고 절망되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과연 소망이 있을까? 우리가 이 어려움에서 헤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 앞에 나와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러면 내가 구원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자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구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 간구하되 우리가 내 자신의 무능력과 한계를 인정하면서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당당하게 나아가게 선다면 우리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진정한 승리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또 사람들을 의지하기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경건한 영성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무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진정한 기도의 영성이 우리 안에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가 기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